앤드루 카네기의 잠재 리더 알아보는 법. 앤드루 카네기의 리더십 철학은 오늘날에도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줍니다. 그는 철강 산업에서 혁신을 이루며 막대한 부를 축적했을 뿐만 아니라 잠재적 리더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있어 뛰어난 통찰력을 보였습니다. 그가 사용한 리더십 원칙과 잠재 리더를 알아보는 방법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카네기는 리더의 가장 중요한 자질 중 하나로 열정과 헌신을 꼽았습니다. 그는 열정이 없이는 진정한 성공을 이룰 수 없다고 믿었습니다. 직원들이 업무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보일 때 그들의 잠재력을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열정적인 직원은 자신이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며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려는 의지를 보입니다. 카네기는 리더가 스스로 주도적으로 행동하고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자기 주도성이 강한 사람들을 주목했으며 이들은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나서는 모습을 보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리더로서 성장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효과적인 소통 능력은 리더십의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카네기는 리더가 명확하고 설득력 있게 소통할 수 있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소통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은 팀 내에서 의견을 조율하고 갈등을 해결하며 팀원들에게 명확한 목표와 방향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소통 능력이 뛰어난 사람은 팀을 이끌고 팀원들의 신뢰를 얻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카네기는 학습과 성장을 중요시 여겼습니다. 그는 리더가 끊임없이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자신의 역량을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자기 개발에 열정을 가진 사람들은 변화하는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하며 새로운 도전 과제를 해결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리더는 혼자서 모든 것을 해낼 수 없습니다. 카네기는 협력과 팀워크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팀을 이끌고 함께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능력을 중시했습니다. 협력적인 태도를 보이는 사람들은 팀 내에서 갈등을 최소화하고 모두가 함께 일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데 기여합니다. 팀워크를 중시하는 사람은 타인의 의견을 존중하고 공동의 목표를 위해 협력하는 데 능숙합니다. 리더는 중요한 순간에 결단을 내리고 복잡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카네기는 결단력이 강하고 문제 해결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을 리더로서 주목했습니다. 이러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냉정하게 판단하고 최선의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조직의 성과를 극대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카네기는 윤리적 가치와 정직성을 매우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리더가 정직하고 윤리적인 태도를 보여야 팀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정직하고 윤리적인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은 조직 내에서 신뢰를 쌓고 팀원들이 존경할 수 있는 리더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앤드루 카네기의 잠재 리더 알아보는 방법은 오늘날에도 많은 시사점을 제공합니다. 그는 열정과 헌신, 자기 주도성과 책임감, 소통 능력, 끊임없는 학습과 성장, 팀워크와 협력, 결단력과 문제 해결 능력, 윤리적 가치와 정직성을 갖춘 사람들을 주목했습니다. 이러한 자질을 가진 사람들은 리더로서 성장할 가능성이 높으며 조직의 성공을 이끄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앤드루 카네기의 리더십 철학은 오늘날에도 많은 리더들에게 영감을 주며 그의 원칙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그는 리더십의 본질을 이해하고 이를 통해 많은 사람들의 잠재력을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의 리더십 원칙을 따르는 것은 조직 내에서 뛰어난 리더를 발굴하고 육성하는 데 있어 중요한 지침이 될 수 있습니다.